맹세할게 우리 마지막 사랑이 될 테니까. 너를 보면 아파 숨이 너무 가파 이 심장이 아파. 사랑은 너를 사랑하지 않는데 널 부탁해 Baby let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내 전부를 걸어 이 주문을 걸어 We can be so perfect. 세상 모든 적이 된다 해도 나는 안돼 너 아니면 안돼. Baby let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러브야 듣고 왔습니다. 오, 굉장히 힘차고요.
예!
오, 막, 뭐, 신나네요.
뭔가 벅차오르시죠?
예, 뭔가 벅차오르고, 뭔가
예.
네.
발차기 한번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laughs> 네.
<laughs> 네.
터프한 노래인 것 같아요.
네.
네.
컨셉도 되게 무서워요.
올 여름이 진짜 이 곡 때문에 시원해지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들고요.
아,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진짜 미니 앨범 발표했는데요.
네.
짧고 굵게 홍보 좀 해주신다면. 음.
음, 뭐랄까. 그냥 대박.
아, 그냥 대박.
그냥 대박.
진짜 짧은데요?
예.
조금만 더 길게.
그냥 대박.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요.
정말. 아, 뭐, 자, 야, 이게 떨, 제가 오늘 떨, 근, 저희 앨범은 근데, 뭐라 그럴까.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자기도 디제이 하면서 왜 그래? 그러지 마요. 예, 예.
항상 보면 음악 스타일이 이렇게 막 정해져 있지 않아요.
예.
국한돼 있지 않고, 요번엔 조금 오랜만에 조금
음, 어,
네.
아이돌이 할 수 있는 노래랄까? 약간 퍼포먼스도
음.
어,
보여드리고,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노래도 발라드로 구성을 많이 해봤어요.
네.
어, 진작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지.
네, 그리고 또 요번에는 좀 음악에 대해서 좀 초심으로 좀 돌아가자라는 그런 의미를 좀 담아서요.
예.
좀 피아노를 좀 베이스로 가서 그 전자음이나 기계음을 최대한
음,
음,
음.
빼고 좀 그렇게 어, 좀 작업을 해봤어요. 그래서,
네.
현 막 이런.
네.
그렇군요. 영생 씨 뭐 하고 싶은 말씀 없으세요?
네, 저쪽 동생들이 다 얘기해갖고요.
주무셨어요?
네.
음.
좋아요. 아무튼.
알겠습니다.
예.
예. 조금만 이제 본인도 같은 멤버라는 걸 좀 잊지만 않으셨으면 좋겠고.
아니, 뭔가 이렇게 반대편에 있고 모니터 때문에 다 가려져 있어요.
예. 예.
여기 아무도 없고.
지금 뭔가 고립된 느낌이죠.
예, 뭔가 허전하네요.
예.
네.
심심하진 않으세요?
음.
예, 괜찮아요. 여기
예.
음.
막 문자 뭐 이거 다 보고 있는데 되게 웃긴 거 많은데요.
어, 여,
어,
맞아요.
네.
정말요?
예.
여기는 있어요?
음.
앨범 자켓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소품으로 망사, 장갑, 승갑, 전갈이 등장을 하네요.
네.
예.
네.
뭔가요, 이게 컨셉이?
컨셉.
어, 이게 말해도 되나?
약간, 아,
그, 새디스트와 매저키스트 뭐 이런, 그래서 S와 M을
아, 정말 그런 컨셉이에요?
음.
합친 그런 단어를 써도 되죠, 방송에서.
음, 음, 네.
그
예,
어,
에스엠이라고 하는
예.
그럼,
그런 컨셉이래요. 그,
네. 이게 누구
어,
예.
아이디어예요?
어, 아, 아트 디렉터?
요번엔,
아, 그렇군요.
예, 의견이었어요.
네.
예.
예. 뭐, 등만 노출한 무대 의상도 진짜 화제던데,
네.
네.
예.
네.
자, 이 와중에 지금 규종 씨랑, 어, 현준 씨가 도착을 했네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험해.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두 분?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좀 교통 체증이 있어갖고요.
예, 교통체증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예.
<laughs> 아니, 진짜예요. 올림픽대로에 사고가 났어요.
아,
예.
제가 오면서도, 그래서 저도 노들길 쪽으로
네.
음,
빠져서 이렇게 급하게 왔는데,
네.
네.
아무튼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예.
예.
후, 다시 한번 박수, 환영의 박수 좀 쳐드리고, 우리 청취자분들 워낙에 많이 기다리셨으니까 인사
요.
네.
좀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
예, 안녕하세요. 더블에스 공일의 중심 규종이고요. 네, 어, 조금 많이 늦은 점 정말로 죄송하고요. 네, 오는 길에 저희가 약간 그러면 안 되는데 운전을 약간 험하게 하고 왔어요. 그래서 오는 길에 약간 불편을 어, 입으신 분들께 정말로 죄송하다는 말 다시 한번 드리고 싶네요.
음.
네.
네.
네, 저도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더블에스 오공일의 현중입니다. 네, 어, 이렇게, 어, 좀 사정이 있어갖고 늦었는데요. 오늘 남은 시간이라도 제가 재밌는 얘기 많이 모아놨으니까요. 아, 몇 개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자, 그러면은 뭐 일단 한 개부터 들어보죠.
예, 이야기 배터리 풀어주세요.
예. 몇 개 풀어주신다고 했으니까 첫 번째 재미있는 얘기 일 번 부탁합니다.
네, 어, 제가 어저께, 어, 샤워를 했는데요.
네. 네.
저희 집에 샤워가 A, B, C로 나누자면은 단계가 있어요.
네.
물이 위에서 쏟아지는 거, 그리고 네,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네, 기본 샤워기가 있고요.
예, 예. 위에서 아래로. 음. 기본 샤워기네요. 예.
네, 분무기, 아, 분무기라, 샤워기에서 나오는 호수가 이어지는 B타입,
샤워기에서 호수가 나와요.
아니요, 샤워기에서 이 손으로 들고 할 수 있는, 네, 네, 그런 게 있고, C가 이제 여섯 줄로 직선으로 나오는
하는, 어, 이동식 샤워기. 예.
좋은 데 사시는구나.
어, 물주기가 되게 다양하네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아, 뭐, 아,
예, 그래서요.
앞에서 이렇게
앞에서, 예, 어저께, 어, 원래 뜨거운 물이 바로 안 나와서,
음.
예.
이제 뜨거운 물이 바로 안 나와서, 어, 아, 어저께 친구들이 이렇게 집에서 왔는데, 또,
네. 예.
예, 시간 관계상 자세한 이야기는,
네,
예, 이따 그러면,
예, 잠시 이 부에서도 <laughs> 샤워기에 관한 삼 종 세트 이야기는 잠시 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시간, 왜냐면 광고가 나가야 되기
네,
아,
때문에, 예, 잠깐만 이따 돌아올게요.
알겠습니다. 중요하죠. 네.
스마트폰에서 빠르고 편리한 주식 거래는?
미래에셋증권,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탑재폰에서 주식 거래는?
미래에셋증권.
이천십 년 연말까지 매매 수수료 공짜!
모바일 주식거래도 스마트하게 앞서갑니다. 미래에셋증권.
연예인 쇼핑몰 창업이 붐이라면서요?
최근엔 티아라도 오픈했습니다.
아하! 티아라닷컴도 메이크샵으로 만들었군요.
창업부터 관리까지 티아라 멤버들이 노하우를 배워갔고요. 메이크샵이 쇼핑몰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니까 스케줄 바쁜 연예인들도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창업에서 운영까지 make money 메이크샵.
어제도 대리운전 불렀지. 일오사사삼삼둘둘 불렀지. 빨리 왔지, 친절했지, 감동했지. 대리운전 일오사사삼삼둘둘.
부르면 달려오는 대리운전 일오사사 삼삼이이 일오사사 삼삼이이.
나는 조선의 마지막 황녀입니다. 나는 조선의 마지막 황녀입니다. 아무도 나를 기억하지 못해도 나는 조선의 마지막 황녀입니다. 대한민국을 뜨겁게 울린 베스트셀러 소설 덕혜옹주, 다산책방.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입니다. 손가락 하나로 쉽게 하는 자산관리법, 팝에게 물어볼까요?
인터넷을 켜고 삼성증권에 접속한다. 또는 스마트폰을 누른다.
인터넷과 모바일로 더 쉬워진 자산관리 팝이 열두 시 삼십 분을 알려드립니다.
How are you? 검대게 대게 대게 가요광장. 검대기 디기 디기 가요광장. 검체케 체케 체케 가요광장. 검치기 치기 치기 가요광장. 걱정과 근심 모두 훌쩍 털어버려요. Everything is gonna be okay. 즐거운 이 시간 모두 함께해. 홍진경의 가요광장.
생방송 홍진경의 가요광장 홍강초대에서 더블유에스 오공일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이야, 뭐 점점 게시판도 그렇고요. 이거 분위기가 이 샤워기 이야기, 다음, 그 다음 이야기가 너무나 흥미진진해서 지금 굉장히 기다려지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됐어요.
예. <laughs>
자, 지금까지 말씀을 조금 상황을 정리해보면, 자, 김현중 씨 댁에는 세 가지의 샤워기가 있는데 하나의
네. 네. 아, 아, 한 가지의 샤워기가 있는데, 그, 기능을 하죠.
한 가지의 샤워기가 세 가지의 기능을 하는 거군요.
네.
근데 다시 한번 그 기능을 설명해 주시면, 예.
자, A타입이 이제, 어, 음, 폭포형, 예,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물줄기고요.
음.
네, 기본형이고요.
기본형이죠.
어, B타입이 이제 손잡이가 있는, 호수가 연결되어 있는 샤워.
손잡이를 들고, 붙박이형이 아닌,
네. 그리고 C형이 이제 여섯 줄이 마사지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얇게 쫙, 수압이 그게 가장 따가운 게 있어요.
어, 그런 형이 또 나와 있고요. 어, 뭐 육줄기로 나오는 또 샤워기가 있군요.
네, 육줄기로 나오는 게 있는데, 어, 저는 원래, 어, B타입을 항상 세팅을 해, 해놓는 타입이에요.
예. 네.
네네.
손, 손, 손으로 들고 샤워를 해야지 좀
손잡이로 잡는. 네.
음.
편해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 유월, 어저께가 아니죠.
음.
엊그저께 유월 오일에 친구들이 와서 제 생일이라고 미역국을 끓여주고 샤워를 하고 나갔는데, 친구가 굉장히 A타입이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그래서 A타입으로 바꿔놨어요.
예, 예. 아, 우리 현중 씨는 B타입만 좋아하는데, 예.
네. 근데, 어, 이게 B타입을 가려면 이제 A에서 C에서 B로 이렇게 딱딱 돌리는 게 있어요.
예, 예.
물줄기가.
예.
그럼 C로, 아, 네.
자, 과연 이 이야기는 예, 언제쯤 결론이 날지.
이 B로, 네. 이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 이제부터입니까?
네.
혹시 갑자기 찬물을 맞았다 이런 얘기 아니죠?
저희가,
아니, 아니, 아니요.
예. 저희가 이제 물어볼 질문이 더블유에스 오공일한테 산더미 같은 지금 굉장히 쌓여 있는데요.
제가, 네.
예, 좀 얘기를 조금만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제 뜨거운 물은 바로 안 나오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뜨거운 물을 좀 틀어놔야 뜨거운 물이 나오잖아요.
아, 좀 있어야죠. 예.
네, 그래서 뜨거운 물을 틀어놓고, 그런데, 어, A타입에서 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이게 뜨거운 물이 나오려면은 잠깐 볼일을 봐도 되겠구나 하고 볼, 볼일을 보고, 이제 옷을 벗고, 이제 딱 씻으려고 했는데, 이제 A타입에서 돌렸는데 그 C타입으로 돌아간 거죠.
네. 예, 예, 그 사이에. 음.
한 번 거쳐야 되는 과정이니까요.
네네.
근데 물줄기가 앞으로 뜨거운 물이 쏟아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너무 뜨거워서 제가 나갔어요.
어.
그래서 씻기 위해서 다가가질 못하고 십오 분 동안, 어, 제가 나체인 상태로, 어, B타입을 돌리기 위해서 엄청난 고생을 했어요.
예. 예. 네.
아, 설마 이 고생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는,
예.
네, 아,
아, 조금 더 재밌게 할
아, 예,
그래요. 뭐, 아니에요.
뻔했으면, 네, 네, 네,
정말 여러 가지를 또 알 수 있었어요. 예. 현중 씨는 B타입을 좋아한다는 거, 그런 또 사실이 밝혀졌고, 또 생일 파티에서 친구들끼리 또 샤워를 함께하는 또
예,
네.
예,
이런 문화를 즐기고 계신다는 거.
네.
예.
아,
예, 참 재미난 얘기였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제가 그리스 문화를 참 좋아해서요.
예. 예.
예.